에, 오늘 여기 본문에 보면은 그날 저녁 때에 이 시간이 시간적으로 말하면 오후 여섯 시쯤입니다. 우리나라 시간으로 말하면 오후 여섯 시, 오후 여섯 시니까 해질 무렵이죠. 예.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우리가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자 하고 배를 같이 타고 지금 항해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노를 저어서, 그때는 뭐 통통배가 아니고 노저어 가는 배니까. 예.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그 배에 함께 계시는데 그들만 예수님이 함께 계신 게 아니고 우리에게도 지금 주님은 함께 계십니다. 그들이 배 타고 가고 우리는 지금 육지에 있을 뿐이지 예수님이 그들과 함께 하듯 지금 부활하신 이후에 성령으로 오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은 동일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이 저녁 시간쯤 되면 바다에는 바람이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가자고 한 거죠. 예수님이 제자만 이 배에 함께 타고 가는 게 아닙니다. 그 외에 다른 배가 많은 배들이 함께 지금 가고 있어요. 어, 그, 어, 어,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셨던 사건들이 있는데 그 일이 끝나고 지금 가는 길이기 때문에 많은 배들도 지금 같이 배를 타고 어디로 가냐면 거라사라고 하는 지역으로 지금 가는 겁니다. 항구 도시. 예, 예, 갈리, 갈릴리 건너편에 항구 도시로 가고 있어요. 거기 가서 귀신 들린 사람 한 사람 만나려고 예수님이 지금 가는 거예요. 그 사람을 하나님이 만세전부터 구원해서 일꾼으로 쓰시려고 계획을 하고 계셨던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시간표에 정확하게 일 분도 오차 없이 거기에 찾아가시는 겁니다. 주님은 계획한 대로. 제자들은 그걸 지금 모르는 거죠. 이 저녁 시간 되면 막 풍랑이 불고 난리를 친다고 하면 예수님이 가자고 했겠습니까? 가자고 안 하죠. 어. 그런데 갑자기 광풍이 불었다고 하잖아요. 광풍이라고 하는 말은 미친 바람이다, 그런 말이지요. 감당할 수 없는, 지금으로 말하면 태풍이죠. 태풍. 어. 갑자기 부는 거요. 아니 출발할 때 그 아무 문제가 없었는데 갑자기 그 갈릴리 바다 가운데쯤 갔는데 이 풍랑이 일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은 제자들의 배에만 이 풍랑이 있나요? 아니요. 그 바다에 지금 같이 많은 배들이 지금 함께 가고 있어요. 예수님 따라서. 어. 그러니까 그들에게도 똑같이 지금 이 풍랑이 있는 겁니다. 제자들의 배에만 풍랑이 있는 게 아니에요. 지금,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생각지 아니하는 때 지금 오잖아요. 풍랑이. 그러면 우리에게만 옵니까? 우리 주위에 쳐다보세요. 앞뒤 좌우에 이 집 저 집 다 풍랑 없는 집이 없, 엄청나게 많아요. 어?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그런데 전혀 이 문제가 올 것이라고 눈곱만 치도 제자들은 예측한 적이 없어요. 우리의 지금 주위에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고난도 자신들이 그, 그러한 고난이 올 줄 알았나요? 안다고 해서 막아낼 수도 없어요. 태풍을 어떻게 막아내요? 예를 들자면 지금도 우리들, 우리들은 지금 살면서 많은 문제들이 왔을 때 지금 다 주 예수의 은혜로 우리가 해결하고 지금 살고 있습니다만은 어, 우리 주위에 많은 사람들은 지금 문제가 왔는데도 그 속수무책으로 해결할 길이 없어서 그 문제로 인해서 저주로 인해서 인생을 종쳐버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지요. 어느 정도냐, 이 광풍이 불기 때문에 바다, 바, 바, 뭡니까, 파도가 한번 팍 치면은 그 물, 물이 배 위로 가득 차버려요. 이 배가 뭐 어마어마하게 큰 배가 아니잖아요. 자그마한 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막 한쪽에서는 제자들이 몇 명이 번갈아 가면서 노를 젓고 또 막 나머지는 막 물 퍼내니라고 정신이 없었을 겁니다. 왜? 안 퍼내면 가라앉아 죽, 가라앉으면 침몰돼 버려요. 예. 계속 풍랑이 부니까 감당이 안 되죠. 노전이라고 식은땀이 나 비적비적 났을 것이고 등에서 그냥 어? 땀이 줄줄줄 흘렀을 것입니다. 그 저녁에 추운데도. 어, 그런데 물 퍼내느라고 죽냐 사냐는 시간이요. 지금 노를 안 젓거나 물을 안 퍼내면 침몰돼서 죽으니까 죽냐 사냐는 상황입니다.
우리가 당하고 있는 문제는 이렇게 심각하지 않을지 모릅니다만 우리 주위에는 죽냐 사냐는 기로에 놓여 있는 사람들도 우리 주위에 굉장히 많습니다. 음, 우리 주위에 굉장히 많아요. 속수무책인. 코로나가 삼 년 동안 있었는데 이 코로나 때문에 침몰된 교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거의 만 교회가 침몰됐다잖아요. 만 개 교회가 침몰돼 버렸어요. 어마어마한 숫자죠. 이 태풍이 감당할 수 있어요? 이게 그래서 자기들 노력으로 아무리 애써봐도 방법이 없잖아요. 아, 열심히. 그런데요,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계셔도 문제가 오잖아요. 예수님이 계신다고, 우리 안에 계신다고 우리의 삶 속에 문제가 안 오나요? 문제가 와요. 예수님은 지금 현재 태풍이 불고 지금 난리가 나고 있는 거 다 아시는데 예수님은 주무시고 계세요. 주무신다고 해서 예수님은 우리의 사정을, 제자들의 사정을 모르나요? 아니요, 다 알아요. 그런데도 주님은 가만히 계세요. 예수님 말 한마디, 입에서요, 말 한마디만 딱, 어제는 그랬잖아요. 무화과 나무가 영원토록 열매 맺지 못하도록 말 한마디 떨어지니까 말라서 그 자리에서 죽어버리잖아요. 예수님이 이 상황에서 말 한마디만 딱 던지면 이 풍랑은 없어져 버려요. 그런데도 예수님은 가만히 계시잖아요. 눈도 안 뜨잖아요. 움직이지도 않잖아요. 제자들이 엄청난 고난을 당하는데도 그냥 보고만 계시, 아니, 주무시니까 알고만 계시잖아요. 안 도와주잖아요. 제자들이라고 도와주나요? 안 도와줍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고 해서 문제가 왔을 때 우리 무조건 도와주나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주님은 안 도와줍니다. 언제까지 안 도와주냐? 주님께 도움을 청할 때까지 안 도와주는 거예요. 도움을 청할 때까지 안 도와줘. 그러잖아요. 자기들 노력으로 노를 저어보고 물 퍼내고 자기들 노력으로 그 위기를 극복하려고, 아, 이 상황으로는요 도저히 건너편 거라사에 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이 풍랑에서 가요? 갈 수가 없어. 풍랑에. 계속 풍랑에 밀려가지. 그 자그마한 종이배 같은 거, 그 무슨 힘이 있다고. 그 풍랑 가운데서. 그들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봤자 한번 펑 치면 그 자리요. 아무리 노력해봤자 펑 한번 치면 그 자리요. 소용없어요.
이렇게 인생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시고 살면서도 이렇게 인생을 살고 있는 이 제자들 같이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우리에게 계신 예수님이나 그들 안에 계신 예수님이나 똑같은 분인데 그들이 왜 그렇게 고생하고 사냐 그 말이에요. 왜 도움을 못 받고 사냐 그 말이에요. 자기들 노력으로 살려고 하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주님이 나의 당면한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다고 하는 그런 분으로 안 믿어요. 그저 예수 믿으면 어느 날 죽으면 천당이나 갈 것 같은 그런 정도의 믿음이지 현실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있을 만한 그런 하나님으로 안 믿는다는 거죠. 이런 사람이 교회 안에 수두룩하다. 어디든지. 이게 안타까운 일인 거예요. 도저히 안 돼서 이제는 이제는 방법이 없어요. 이제 기력이 다 떨어져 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어, 더 이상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어? 방법이 없어. 어느 정도까지 갔느냐? 우리가 죽게 된 것을 이제 죽을 상황이 온 거냐. 이제 쉽게 말하면 더 이상 노도 저을 수도 없고 물도 보낼 이제 기력도 없어요. 이제는 죽으면 죽어도 어쩔 수 없다. 이제 그런 상황까지 온 거예요. 그러잖아요. 그거 왔잖아요. 우리가 죽게 되었다고. 이제 더 이상 방법이 없어. 인본주의 쓸 능력도 없어. 더 노력해서 여기서 버텨, 뭡니까? 버텨볼 방법도 없다니까. 기력도 없어요. 이때 이들이 주님께 뭐합니까? 기도하잖아요. 이때사, 이때사. 왜 이때사 기도하냐 그 말이에요. 풍랑이 시작되고 감당할 수 없다고 하는 거 지들이 알잖아요. 아, 제자들이 그 풍랑을 어떻게 엄청난 배들도 안 되는데 수만 톤 되는 배도 안 되는데 그 종이배 같은 그 조그마한 배에 타고 있는 그들이 어떻게 이 광풍과 대적에서 싸워요? 그러잖아요. 지들도 알아요. 그러면은 일찍이 기도를 했어야지. 예수님이 안 계셨다고 하면은 또 모르지. 예수님이 그 안에 함께 배에 타고 계시는데 주님을, 주님께 도움을 청했으면 이 고생 안 해도 되잖아요. 기도하면 될 걸 기도 안 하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버티고 사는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제자들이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까? 죽게, 이제 죽게 생겼다고 그러잖아요.
그러자 예수님이 뭐라고 합니까? 그거 보세요. 예수님이 삼십구 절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해졌더라. 보세요. 주님이 바람을, 이 제자들을 죽게 할 만큼 힘들게 하는 그 바람, 원인이 그 바람이잖아요. 이 제자들을 이렇게 힘들게 만든 게 바람. 그러니까 그 바람을 꾸짖는다 하잖아요. 꾸짖죠, 꾸짖죠, 꾸짖죠. 바람아 잔잔하라, 고요하라. 이 헬라어로 시오파란 말이야. 시오파. 이 시오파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 하면은 문자적으로 당장 조용해라 그 말이야. 당장, 당장, 당장 중지하라 그 말이야. 이건 즉시 중지해라 그 말이야. 예. 조금 있다가 아니고 지금 당장 중지하라. 이 바람이, 파도가 중지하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장 중지해버렸잖아요. 언제 바람이, 바람이 불었더냐? 꼭 꿈꾼 것 같이. 완전 이거 꿈꾼 것 같잖아요. 꿈꾼 것 같아. 아니 아까 금방 죽냐 사냐는 그런 기로였는데 진짜 바람 불었던 거예요? 완전 꿈꾼 것 같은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제자들, 제자들만의 지금 배가 고생하는 거 아니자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다른 배들도 지금 함께 고생을 엄청나게 하고 있는데 제자들의 기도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도 지금 뭐요? 그 죽냐 사냐 하는 상황에서 다 문제들이 동시에 해결된 거예요. 네, 해결돼 버렸어. 제자들이 기도 안 했더라면 제자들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고 다른 배들도 지금 문제가 돼서 하나님의 영광이 엄청나게 가려졌겠지. 왜냐? 예수님과 배 타고 가다가 함께 따라가던 배들도 다 침몰됐다더라, 죽어버렸다더라. 그러면 그 다음부터 누가 예수님 따라다닐 사람 있었겠어요? 없었겠죠. 주님이 우리와 세상 끝날까지 함께 계시는데 언제 돕느냐? 주님께 도움을 청할 때만 돕는다. 그걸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도움을 청하지 않으면 주님은 계속 주무시, 조용히 풍랑 가운데 계셔버리잖아요. 제자들 죽냐 사냐 해도 가만히 있어버려.
주님이 능력이 없어서가 아니고 주님이 우리의 고난을 몰라서 우리를 못 돕는 게 아니고 우리가 기도를 안 하니까, 주님을 의지하지 않으니까, 의지하지 않으니까 주님은 일하지 않는다는 걸 우리는 명심해야 돼요. 제자들의 기도로 다른 배들도 고요해져 버린 것처럼 우리들의 기도로 인해서 내 남편, 내 아내, 내 자식, 내 부모, 내 사업, 여러 가지 문제가 다 해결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기도가 그리 중요해. 예수 믿는 사람이 제일로 잘해야 할 것들이 뭐냐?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입니다. 기도. 기도 이거 잘해야 돼요. 어? 이거 돈 내고 기도하라고도 해야 할 판인데 이거 돈 내고 기도하는 것도 아니잖아요. 어. 어떤 사람은 하나님 앞에 에, 또 예물도 드리면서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은 아이 큰 기도로 범사의 기도에서 미리서 올 이 광풍을 막아내는 것도 중요합니다. 왔을 때 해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오기 전에 미리서 막아내는 것 또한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기도를 범사에 늘 기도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사십 절 한 절만 읽겠어요. 뭐라고 하냐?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보세요. 예수님이 반, 그 안에 진짜 계신, 배 안에 계시는데 이 문제, 어려운 문제가 왔을 때 주님을 깨우지 않고 자기들 힘과 능으로 하려고 한 것을 보고 뭐가 없다고 그래요? 믿음이 없다고 그러잖아. 예수님이. 믿음이 없어서 그렇다. 믿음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믿음이 없느냐 그러잖아요. 믿음이 적느냐가 아니요. 믿음이 없느냐 그러잖아요. 저희가 심히 두려워하여, 그죠? 저가 뉘기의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고 하더라. 아직도 이 제자들이요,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아직 정확하게 파악이 안 된 상태입니다. 그거 나오잖아요. 사십일 절에 저분이 누군고 그랬잖아요. 아니 다른 배, 다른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이 얘기를 했다면 이해가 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이 지금 예수님한테 저분이 저분이 저 누군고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잖아요. 예수님에 대한 정확한 파악이 지금 덜 된 제자들 있다고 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어떻든 우리는 문제가 오기 전에 평상시에 기도해서 막아내면 그것은 백 점짜리고, 문제가 와서 기도해서 해결한다면 그건 한 칠십 점, 팔십 점 되겠죠. 예. 근데 끝까지 기도를 안 하다가 결국은 침몰돼 버린 사람이 많아요. 우리는 기도의 항상 승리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기도하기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여기도 그러잖아요. 기다, 주님 깨울 때까지 도와달라고 깨울 때까지 계시잖아요. 그걸 꼭 이해하시고 기도의 승리자 되십시다.